내가 데미군 올라가면 때리려나? 형들이? 아니면 봐주려나? 아 근데 <laughs> 씨, 통제구역 가서 때려서 싸우는 거는 솔직히 조금 억지 명분이긴 하거든? 진호도 마음에 안 든다 싸우자. 아이씨, 너 누구냐? 아, 저 죄송한데요, 칠 일날 수술합니다. 수영이 형이 얼굴 X다고 해서 성형합니다. 아, 수영이 형 어딨어요? 한번 때려보러 가자. 저 형 어딨는데? 싸움을 해봐야 알지 씨. 나 이거 지금 어떻게 눌러야 되는지도 몰라 지금. 캐릭 싸워서 씨, 맨날 여기서만 있어서. 형님 어디십니까? 열 대만 때리러 가겠습니다. 들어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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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수영이 형 안티분들 지금 이 방송 제대로 보세요. 뒤졌어. 제가 반반이 처리해 드릴게요. 잠깐만. 타임. 아니 말하고 있는데 씨, 말하고 있잖아 지금. 말하고 있잖아. 뭐야? 수영이 형 왜 쎄? 다시 갈게요. 나 왜, 왜 진 거야? 안녕히 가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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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수영이 형 왜 이렇게 세? 존나 센데? 나 지금 카오라 그런 거야? 어, 이렇게 하면은 웬만하면 다 이길 거라 했는데? 스턴 넣었는데? 스턴 아까 방금도 들어갔는데? 남윤! 남윤! 뒤졌다. 수영이 형 어딨냐? 이십육 다시 이. 렉 걸렸어요. 튕겼어. 아니 게임 중에 튕겼다고. 이거 뭐야? 아니 씨발 이, 아, 다 이긴 건데! 아, 운영자님 이거, 아, 이거 뭐냐 이거. 내가 다 이긴 건데. 아씨, 좀 억울했어요. 아니 씨, 아니 씨, 이거, 아, 존나 억울하다 이거. 아, 형님 튕겼습니다. 아, 형님 튕겼네요. 아, 아 진짜 어이가 없네. 아니 씨발 컴퓨터보다 훨씬 비싼 캐릭 싸왔는데. 다시 간다.
형, 뮨 받으니까 뭐 없네요. 예. 뮨 받으니까 엄청 세네. 음. 어. 와, 근데 뮨 안 받으면 확 다운데 뮨 받으니, 일로 와. 형님, 안녕히 가세요. 미리 인사드릴게요. 안녕히 가세요, 형님. 들어가세요. 예, 형님. <laughs> 이거지! 아, 이거지. 역시. 어, 에테형, 나이스. 타이밍 좋았어. 스턴! 안녕히 가세요, 형님. 이게 바로 강한 놈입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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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처음 싸워봐, 지금. 떨린다. 뮨 아직 시간 많고, 일단 그냥 때려. 스턴 넣지마. 때려. 트리플 날려. 트리플 날려. 트리플 날려. 피 깎아. 저 형이 들어올 때, 그때. 형님! 형님! 안녕히 가세요. 이거지! 이게 전투지! 왜 이렇게 재밌냐? 드래곤라자. 야, 일 대일 하는데 재밌네. 형님, 어디 가세요? 약속 있으십니까? 어, 뭐야. 가드 캐릭 세나요? 아씨, 카오라서. 오, 정상급? 아, 왜 정상급 두 명이 와? 이건 아니지. 재밌다. 안되겠다. 순영이, 저희 받아주시면 안 되나요? 재밌는데? 제가 반대쪽으로 가야 재밌을 것 같네요. 야, 근데 이게 진짜 어, 게임 잘 만들었네. 너 오늘부터 좀 맞아야겠다. 아, 잠깐만요. 반항, 반항에 가입 신청 했어요. 예. 수영이 형 지금부터 때립니다. 목표, 제가 바로 그 반반이 제가 처리할게요. 예? 그 반반이 싫어하는 사람들 후원코드 제 거 좀 달아주세요. 부탁드릴게요. 제가 다 응징해버릴게요. 빠마이 그냥 쳐버릴게요. 언제적 수영이 형이야? 리니지에서나 내가 수영이지? 여기서도 빤스런 수영이 반반이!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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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형님, 뒤태가 이쁘시네요. 뒤태가 이쁘세요. 뒤태가 이뻐. 섹시한 당신은 나의 남자. 가드 캐릭으로 바꿔. 가드 캐릭으로. 텔 가드 캐릭 날렸고, 그 다음에 바로 살살 캐릭 세나요? 내가 수영?
형, 나, 나힐 남윤 세 명 너무 빡세다. 비하 왔다. 가자 형들. 살살 살살 저 형 살살 때려. 턴! 빼! 아씨 까비. 던져야 돼. 설주카 형 초대줘. 저 가입 좀 시켜주세요. 잠깐만. 자, 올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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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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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많아! 너무 많아! 베르하라고! 새끼들아! 말 들어! 베르하라고! 베르 새끼야! 베르! 새끼들아! 베르하라고! 베르하라고! 야! 애들 너무 많아! 베르하라고! 말을 안 들어! 한 명만 따고 간다! 내가 수여! 내가 수여! 나, 나 터, 나, 나, 잠깐만! 야, 베르! 베르하라고! 말 들어, 새끼들아! 존나 많잖아! 자, 딱 말할게요. 치킨! 깡패! 뒤졌어. 내일 뒤졌습니다. 아, 컬렉 먹었다. 야, 나 이거 착용도 안 하고 싸웠네. 아씨. 아이, 아이, 쟤. 아, 진짜. 아, 수영이 형이랑 싸우는데 제가 또 신발 벗고 여덟 별 빼고 핸디캡 들여서 싸웠네요. 아, 어쩌지. 아, 많이 달라졌습니다. 이 여덟 별 옵션 보세요. 어? 이렇게 해서 싸운 거예요. 그리고 화살. 이거 쓰는 건가요? 싸울 때? 이제 이것도 준비해놓고 있을게요. 뒤졌다, 진짜.